14번 설명이요. 약간 좀 오류 부분이 있어서요. 14번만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14번 배기행정 초기에 배기밸브가 열려 연소가스 자체 압력으로 배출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1번 blow down, 2번 blow by, 3번 blowback, 4번 오버랩. 그래서 답은 1번 blow down이고요. 배기가스 관련해서 이제 blow down, blow by, blowback 요거 설명은요. 실린더 헤드가 위에 있고 실린더가 있으면요. 여기에 피스톤이 있죠. 피스톤이 있습니다. 피스톤에서 실린더와 피스톤 링 사이로 빠져나가는 요 부분을 blow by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배기행정 초, 말 그대로 배기밸브가 열릴 때 연소실 내의 압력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거를 이제 blow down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blowback 같은 경우는 흡기 쪽으로 이제 불꽃이 화염이 역방향으로 나가는 거를 이제 blowback이라고 하고요. 오버랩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흡기 밸브, 요거는 지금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가 동시에 열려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14번의 답은 1번 되겠습니다.